노장불패 시즌3의 이번 시간은 교향곡으로 말하면 제3악장에 해당이 됩니다. 교향곡을 들으신 분은 아시지만 제1악장은 아주 호쾌하게 각 파트별 악기 소리를 최대한 보여주죠. 드라이버를 빵 치고 관악기도 타악기도 현악기도 최고에 낼 수 있는 소리 성량을 보여줍니다. 세컨, 지난 시간에 아이언을 배우실 때는 아이언에서는 이제 파트별로 자기들이 내는 음색이 어떤 분위기인지 뭘 얘기하는지 작곡가의 생각을 전합니다. 이제 3악장에 가면 마지막 끝내기 전에 해야 되는 공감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목적지에 가야 되니까. 이게 우리가 오케스트라를 들으면서 배우는 소리의 메시지입니다. 골프에서는 이 어프로치를 3악장이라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이제는 목적지를 향한 마지막 찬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될 건 어프로치의 목적은 그린에 올라가는 것이다. 벙커샷을 배울 때 뭐라고 배우셨습니까? 나가는 것이다. 벙커샷은 탈출이 최고다. 어프로치샷은 그린에 올라가면 된다. 어프로치 웨지에 관한 그 이해들을 한 가지 하셔야 돼요. 기술을 배우시기 전에. 웨지는 말 그대로 쐐기입니다. 쐐기. 어떤 클럽과 어떤 클럽 사이에 있는 채입니다. 그런데 사부님 거버 52, 56, 60 거버 숫자가 그렇게 뭐 점수도 아니고 뭐 이렇게 여러 개입니까? 각 클럽마다 로프트가 있는데 그 로프트를 다른 건 번호로 표시하다가 피칭 이후에 들어오면 몇 도의 로프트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60은 60도 웨지라는 거죠. 여러분 오른손을 한번 세어보세요. 현재 90도죠. 그죠? 자빠뜨리면 90도로 자빠진 거죠. 반절점 세우면 45도 아닐까요? 45도에 반절도 한번 내려오면 60도 아닐까요? 요렇게 요 기울기를 말합니다. 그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많이 기울면 빈대떡 접시는 것처럼 높게 뜨고 짧고 52, 50, 48, 46 이렇게 1에 가까워질수록 낮게 뜨고 많이 굴러갑니다. 근데 시니어 여러분들은 그렇게 기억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는 이 웨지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하십시오. 어떻게? 52도, 피칭이 48도니까 피칭 치면 넘어갈 것 같으니까 성질 죽이고 친다. 52도. 아유, 난 싫어. 이거 뭐든지 치면 넘어갈 것 같아. 그냥 골대 근처에, 그린 근처에 갔으면 좋겠어. 폴짝 띄우고 싶을 때 60도.
웨지의 개수는 많은데 항상 하나로만 플레이했다면 이제 다양한 클럽 선택을 해보세요. 남은 거리가 피칭 웨지를 잡기 애매하면 52도 웨지를, 그린 주변에서 공을 띄우고 싶다면 로프트 각이 큰 60도 웨지로 공을 쳐보세요.
어프로치를 제일 잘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이 뭘깐데? 천천히 클럽을 휘두를 줄 알아야 잘하십니다. 천천히란 말은 플레이의 준비, 연습, 플레이를 상대가 자빠질 정도로 천천히 하십시오. 자, 앉으신 자리에서 손을 올려보세요. 자기 팔이니까 자기 마음대로 움직여요. 자, 앞에까지 한번 천천히 내려와 보십시오. 네. 자기가 생각할 때 만족스럽게 천천히입니까? 빠릅니까? 빨라요? 더 천천히. 내려오기 싫은 것처럼. 지금과 같이 치기 싫은 것처럼 치는 사람이 치면 저같이 칩니다. 왜 그럴까요? 클럽 헤드가 쇠고 샤프트가 쇠죠. 그래서 팔은 천천히 올렸지만 이 원심력에 의해서 가속 현상이 납니다. 그래서 나는 천천히 휘두른 것 같지만 갈수록 공에 갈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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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나가는 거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칠 거야, 뭐 어디다 떨어뜨려서 어떻게 칠 거야 이렇게 소설 써봐야 스피드가 빠르면 클럽 헤드 가서 공 치는 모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프로치 샷의 첫 번째 조건은 스윙을 천천히 하는 건데요. 오른팔을 올려 아래로 천천히 내려보세요. 클럽의 무게가 느껴지죠? 헤드의 무게가 느껴지면 원심력이 발생하고 클럽의 가속도가 올라가서 자연스러운 스윙이 가능해집니다. 리더를 위한 특급 비밀이 밝혀집니다. 양싸부의 어프로치 샷 클리닉. 왠지 빠른 출연자의 어프로치 샷 스윙 리듬 어떤가요?
이 서브보다 빠르다 늦다?
많이 빠릅니다.
많이 빠릅니다. 그걸 우리가 시청자분들한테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 오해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네. 네네.
여기서 치시고요.
네.
저는 뒤에서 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시청자분들이 아실 거잖아요. 누가 빨리 치나. 자, 시작 그러면 하는 겁니다. 시작. 시작.
양싸부와 출연자의 스윙 리듬 차이가 보이시나요?
시작.
때리기를 먼저 때리는데 공은 똑같이 떨어지죠.
네.
보셨어요? 요 부분에 대한 거를 눈여겨보시면 빨리 치지 않아요. 지금 저보다 빨리 때렸죠. 딱 소리가.
예, 예, 예. 네네.
제가 딱 소리 나중에 났죠. 시작. 근데 공은 같이 떨어지죠. 그게 이 어프로치를 천천히 하라고 하는 요령이. 거리 보세요. 이게 다 똑같이 잖아요.
네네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될 수만 있으면 천천히 해보십시오.
아주 천천히. 네, 알겠습니다.
양싸부의 원포인트 레슨 후 한결 부드러워진 어프로치 스윙 리듬으로 공을 치는 권오석 출연자의 핀에 근접한 공이 보이시나요?
얼마나 천천히 치셨어요? 많이 천천히 치셨어요?
네네네.
평소보다.
네, 예, 예.
그 속으로 카운트를 해보시면 돼요.
네.
속으로.
아, 확실히.
그죠? 네. 그전 같으면 one and two하고 때리던 거를 지금은 에델바이스 그러든지, 예?
네. 네.
동해물과 백두산이 그러든지 해서 하여튼 천천히 내려오게 하면 저런 차이가 납니다.
네.
빨리 친다고 공이 핀에 붙진 않죠. 반대로 스윙을 천천히 해보세요. 헤드 무게가 느껴져 원심력을 이용해 부드러운 스윙으로 연결되는데요. 정확한 방향과 거리감을 원한다면 스윙 리듬을 부드럽게 가져가세요.
방향을 잡는 건 뭘까? 아까 alignment를 가르칠 적에 제가 가슴이 돌아라라고 가르쳤어요. 팔을 뻗어라라고 가르쳤어요. 앉으신 데서 지금들 다 보이겠지만 자신의 오른쪽 무릎 한번 쳐다보십시오. 제가 학생들 가르칠 때는 무릎에다가 화살표 그리라고 합니다. 한번 그려보세요. 자기 화살표. 딱 화살표 앞으로 앞으로 옆으로 아니라 이렇게. 예, 앞쪽으로. 그건 뭘 뜻하냐면 어프로치에서는 이 무릎이 가르치는 쪽으로 공이 갑니다. 아주 신기한, 우리가 그 어프로치를 가르치는 이론 중에 공을 토스하듯이, 그린으로 토스하듯이, 왜 야구 수비가 잡아가지고 베이스커버 들어오는 야수한테 툭 던져주잖아요. 앞에서 보시면 이런 모습이죠. 이렇게 던져주는 그런 모습이죠. 이때 요 방향으로 갑니다. 절대 사람이 무릎은 여기 가리키고 이렇게 못 던집니다. 참 신기합니다. 무릎은 땅 가리키고 일로 못 던집니다. 꼭 무릎이 가는 쪽으로 던지게 돼 있습니다. 유기적으로 움직이니까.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이 서브의 주옥 같은 가르침은 어프로치의 방향은 오른쪽 무릎으로 가르쳐라. 예. 그래서 친 걸 딱 보고 이렇게 돼 있으면 아, 이 사람 공 오른쪽으로 갔다라고 아는 겁니다. 이게 좀 아까 화살표를 글로 그렸으니까. <laughs> 내가 누구라고 얘기 안 해도 다 아는 사람 압니다. 자기는 똑바로 쳤다는 거야. 아니, 똑바로 쳤는데 왜 그러죠 그래.
이게 오른쪽 무릎이 이쪽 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구정물을 버린다, 닭에 모이를 준다 할 때 보면 이게 우리 또 예비역들은 수류탄 수하 던져? 딱 이게 나오잖아요. 오른쪽 무릎이 가리키게 치면 어프로치의 방향성은 거의 정확하다.
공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면 스윙 시 목표를 오른쪽 무릎으로 가리켜보세요. 클럽 헤드가 내려오는 타이밍보다 조금 빠르게 몸을 돌리면서 오른쪽 무릎으로 목표를 가리켜주면 방향성이 향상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리더를 위한 특급 비밀이 밝혀집니다. 양싸부의 어프로치 샷 클리닉. 강명복 출연자의 어프로치 샷 스윙을 한번 볼까요?
네. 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견 잘 하신 것 같은데 서브 입장에서 보면 아직도 이게 좀, 예, 안 돌아요. 교과서적인 자세를 보여드리면 들어 올렸으면 완전히 이게 먼저 돈 다음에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하나, 둘. 돌고 내려오는 건데 여자분들은 몸이 유연하니까 같이 가거나 팔이 먼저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구분 동작으로 먼저 해보시죠. 네. 탑에서 멈추시고 스톱. 팔은 그 자리에 있고 무릎부터 도시고 돌고 그 다음에 끌고 내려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마치 모이를 주듯이 공을 토스하는 그런 동작이 나오는 거죠. 이게 여자분들이 일견 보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막상 가면 긴장도 하시고, 예, 목표에 대한 욕심 때문에 돌지 못하고 그저 팔로만 먼저 내리치시는 경향을 보인다는 거죠. 이제 공을 한번 치면서 연습 스윙과 실제 차이를 한번 보시죠. 공 갖다 놓으시고요. 네. 네.
조금 전과는 다르게 무릎의 회전이 빨라졌죠.
네. 이렇게 이 먼저 무릎이 돌고 치려고 할 때 주는 보너스가 확실한 방향성입니다. 확실한 방향성. 그래서 어프로치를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프로치를 하시면서 방향에 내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거는 이 시간 이후로는 오른쪽 무릎이 목표를 가리킨 다음에 철합니다. 자, 다시 하나 치세요.
네. 그래서 무릎 방향으로 철저히 공이 간다는 걸 아시면 됩니다. 두 번째, 여자분들에게 나타나는 또 하나의 공통점은 이 손목 쓰시는데 겁을 내고 제한적이다. 이 헤드를 공에 떨어뜨리기 위해서 손에 액션이 있어줘야 되는데 그냥 끌고 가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 액션이 있어야 되거든요. 자, 요 손, 요 놀림을 요렇게 해보시죠. 예, 이렇게 마늘 다지는 것처럼. 이거를 좌우로 하시면 됩니다. 좌우로. 좌우로. 그렇게. 거기다가 손이 안 나가야죠. 피기만 해야죠. 이렇게. 이렇게 피기만 해야죠. 예. 또 손이 나가지 않게. 손이 밀리면 안 됩니다. 밀리면 안 됩니다. 그렇게 그립 끝이 배꼽에 오게. 네. 그러면 무릎 돌고 손 나가는, 손 펴 때리는 동작으로 마무리. 천천히 무릎으로 그 다음에 어프로치를 가리킬 때 뭐는 head up을 하지 말아라. 이건 아무나 나오는 공통된 과목이니까 그건 나도 알아 그러시는데 어프로치의 head up이 뭘 뜻하는지 아셔야 돼요. 풀 샷을 치면 하늘로 head up이 되죠. 어프로치는 짧은 거리 하니까 따라가. 갔나 이렇게. 그걸 우리는 head up이라고 그래요. 무릎이 돌면 이 무릎이 어디 가리킨지를 내려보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갔나 이러지 말고. 근데 여러분들은 소리 질러. 왜 head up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언제 head up 했어요? 이게 head up 아니래. 그게 아니라 keep head down. 머리를 숙이고 있어라. 이거는 나중에 그린에 올라가서 퍼트할 적에도 똑같은 이론이에요. 퍼트 잘못하는 사람은요, 쳐놓고 어디 가나 궁금해 쳐다봐. 이제 헤드가 와서 공 때리는데. 그죠?
스윙 시 헤드업 절대 금물. 공이 날아가는 것을 보지 말고 오른쪽 무릎을 끝까지 바라보세요. 공은 우리가 보지 않아도 날아갑니다. 이미 거리에 맞는 스윙을 했다면 자신의 스윙을 믿고 치고 난 자리를 끝까지 바라보세요.
웨지 절대 멀리 치는 클럽으로 쓰지 말아라. 자기 목적거리보다 짧게 보내기 위한 클럽으로 써라. 두 번째, 천천히 쳐라. 어차피 짧게 치려고 맘먹은 마당에 왜 악을 쓰십니까? 천천히 쳐라. 자기 팔이 천천히 휘두르는 거지만 저 끝에 있는 헤드는 원심력에 의해서 충분한 스피드를 냅니다. 세 번째, 무릎으로 방향을 잡아라. 무릎이 안 돌고 하는 어프로치는 요행입니다. 손의 감각으로. 그 다음에 다들 그렇게 얘기하지만 머리 들지 말아라. 고개를 들지 마, 뭐 하늘 쳐다보지 말아라는 게 아니고 치고 난 다음에 공이 결과가 궁금해서 쳐다보는 순간에 에러가 나니까 자기 무릎이 어딜 가리켰는지만 봐라. 그럼 결과는 누가 가르쳐주나요? 결과는 적들이 가르쳐줍니다. 왼수들이. 공이 핀 쪽으로 가면 숨이 가빠져갖고 오호호. 절대 나이스 샷이라고 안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어프로치 한 거가 홀컵으로 가든지 들어가면 박수 칩니까? 안 칩니다. 에이씨 이럽니다. 그러니까 치고 가만히 무슨 소리가 들리나? 웃음소리가 들리면 이거 사고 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어프로치를 하실 때는 아, 공은 날아가서 떨어져서 구른다. 짧게 쳐야 된다. 그리고 결과를 내 눈으로 보지 않는다. 밖에서부터 들어갈 때 들어갈 찬스는 고개를 들었을 때는 나오지 않는다. 목표를 향해 무릎이 돌았는지만을 보고 있으면 그 공은 정말 똑바로 자로 잰 듯이 간다. 아셨죠? 노장불패 시즌3에서는 이 시대의 리더들이 가져야 되는 덕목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리더의 덕목 다섯 번째, 오늘의 드릴 말씀은 골프에서 요구하는 원구선타의 정신입니다. 먼 곳에 있는 공이 먼저 쳐라. 리더들이다 보니까 매사에 적극적이고 능동적이라 다 이끌고 가시려만 하고 그게 때로는 라운드 도중에 앞서 플레이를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나 이 골프에서는 앞서가는 게 리더가 아니고 뒤에서 있는 사람이 먼저 치고 다 함께 더불어 가는 정신입니다. 리더의 덕목 다섯 번째, 원구선타. 먼 데 있는 공을 먼저 쳐라. 다 함께 같이 가는 골프입니다.